지금 잠깐 비가 와서 비 좀 피하고 있습니다. 잠깐 쉬는 동안 자동차 경매를 좀 걱정하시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이렇게 안내가 되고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자동차 경매장은 하나의 이제 도매시장입니다. 그 도매시장에서 차를 구한다는 거는 이제 이 경매장의 회원들은 이제 자동차 지방 딜러분들이나 수입업자들, 그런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일반 분들은 거래하실 수 없고요. 저희 같은 대행을 통해서 이렇게 거래를 하시는데, 경매장의 가장 큰 메리트는 뭐냐면 자동차 성능이 100% 일치합니다. 그 자동차 성능이 100% 일치하지 않았을 때는 100% 환불을 받아주고요. 그 클레임을 받아주고요. 그리고 이 경매장에서 낙찰되는 낙찰 금액은 일반 중고 시세보다도 더 저렴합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근데 이 부분으로 많이 물어오시는데 이거는 변함이 없는 진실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이제 이곳은 이제 수입차를 전시하는 곳이고요. 현대 같은 경우는 수입차를 많이 전시를 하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씩 나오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개인 위탁 차량들도 많고 좋은 차량들 역시 많습니다. 문의 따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하반기라 확실히 차량의 낙찰가들이 많이 좋습니다. 확실히 이제 연식이 지나고 하반기라 딜러분들도 이제 기존 재고를 소진하시느라 매입을 많이 안 하시는 시기죠. 어제 AJ셀카 옥션도 확실히 시작가에서 저는 고객님이랑 한 100에서 150 정도 올라갈 걸 예상했는데 50만 원 정도만 올라가고 잡히더라고요. 한번 조금씩 고민하셨던 분들도 한 번씩 시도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물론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이겠죠. 그리고 어제 낙찰 받으신 분도 소나타 하이브리드 낙찰 받으신 분도 이제 아내분이 차도 안 보고 이제 계약금 입금하고 진행한 부분으로 좀 다투셨다는 얘기도 있는데, 사실은 저희 일 자체가 이렇게 상품화를 해서 자동차를 전시해서 파는 자동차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애로 사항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밴드에서 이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까지 저와 거래하신 분들 중에 제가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사람이다 보니까 소모품이나 이런 부분에 이제 그런 부분에 문제들은 생겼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은 이제 교환하면서 중고차다 보니까 다시는 부분이 있었는데, 뭐 실질적인 이제 엔진 미션 큰 문제들, 그리고 뭐 가격적인 뭐 투명성, 신뢰 이런 부분이 깨진 적은 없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선은 고객분들이 조금 더 믿고 거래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뭐 사실은 오늘같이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뭐 딜러분들도 이제 빨리 귀가하시고, 역시나 오늘 같은 날도 이제 낙찰가가 좋은 날이죠. 이런 날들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영상으로 좀 더 많이 인사를 드리려고 해요. 이제 좀 더 살아있는 밴드로 이렇게 제가 키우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방문 그리고 출품 리스트 모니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